안녕하세요. 지금 폴아웃 76 방송 끝나고 지금 바로 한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이제 어차피 정식 한글화는 12월 16일부터인데 지금 살짝 야매식으로 패치를 해가지고 이제 자막, 대사 자막을 제외한 이제 그런 오브젝트 이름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퀘스트 설명 이런 것들에 관해서는 이제 전부 다 한글화가 되었어요. 퀘스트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팩, 퍽 설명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다 한글화가 되거든요. 이제 안 된 게 대사 자막 빼고는 일단 제가 해본 결과로는 대사 자막 빼고는 다 한글이 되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그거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첫 번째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세팅에서 영어인 상태로는 그대로 둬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링크를 올릴 거거든요. 구글 드라이버에다가 이제 이 두 파일에 대한 링크를 올리는데, 이것도 이제 구글 드라이버는 제가 올린 게 아니라서 혹시나 중간에 사라진다면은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시 올려서 배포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혹시나 이제 그 구글 드라이버가 제가 올린 게 아니기 때문에 막히면은 이제 댓글로 막혔다 라고 하시면 이제 제가 다시 올려드릴 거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두 개를 받아요. 받고 나면은 이제 베네스다에 보시면은 이제 베네스다의 런처에 보시면 이제 Games 들어가서 폴아웃 보시면은 이제 폴아웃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베네스다 이거를 못 찾겠다 싶으면은 작업 관리자 여셔서 이제 베네스다를 찾으면은, 베네스다 어디 갔죠? 여기서 오른쪽 거 누르고 이제 파일 위치로 이동 누르면 이렇게 바로 뜨거든요. 여기서 Games에서 폴아웃, 여기서 데이터에다가 이제 덮어 씌우면 되는데, 이제 혹시나 복구를 해야 될 경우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두 개 만들어준 백업, 그 다음에 이거거든요. 이렇게 백업, 이렇게 백업을 만들어주고 이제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줍니다. 이러면은 한글화 패치 끝이에요. 간단하죠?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아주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용량도 별로 안 커서 다운받는데 얼마 안 걸리니까 하시면은 이제 한글화를 해서 이제 방송에서 나왔던 장면을 지금 제가 짜집기를 할 거거든요. 이제 영어로 했던 거랑 이제 영어로 바꿔서 하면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를 보여드릴 겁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자, 이렇게 하시고 이제 모두 16일날 오픈하면은 재밌게 폴아웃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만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이제 트위치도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어차피 구독을 하시면 유튜브로 보셔야 되는데, 이제 트위치 쪽도 하고 있어서 이제 트위치로 팔로우 해주실 수 있으시면 팔로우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I don't wanna miss a beat.